안녕하세요, 예카엘입니다. 오늘 스타레일 영상은 이 버전의 마지막 2.7버전 하반기 망귀인이 등장한 최종 티어표 영상입니다. 상반기에 선데이가 등장하면서 전체적으로 화학 캐릭터들의 티어 조정과 함께 경원과 더불어 꽤나 많은 캐릭터들의 티어 변화가 있었는데요. 그런 만큼 이번에는 망귀인과 함께 그의 영향을 받는 캐릭터들의 소폭 티어 변화가 존재합니다. 아주 많은 변화는 없는 만큼 오늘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처음은 일본 지역 혼돈의 기억 버전 티어표입니다. 신규 캐릭터인 망귀인은 S티어에 올라갔는데요. 망귀인에 대한 평가를 살펴보면 슈퍼격파 피해를 제공해주는 서포터로 약점 격파에 능하고 전투 스킬을 통해서 아군 캐릭터들이 적을 약점 격파시키는 데에 도움을 주며 적의 방어도를 낮춰 화력을 지원해주는 능력도 갖춘 좋은 서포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디는 물론이고 부트일이나 라파와도 잘 어울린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종합평가는 S티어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그 이외에는 경류가 한 단계 떨어진 게 보이는데요. 아, 글쎄요. 경류 자체가 이제 그만큼 매력이 떨어졌기도 하지만 이 버전을 통틀어서 얼음 속성이 조금 소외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뭐 티어와는 별개로 픽률이 상당히 낮은 편이죠. 그런 만큼 3버전에 더 헤르타도 그렇고 기억척자도 얼음 속성이다 보니까 경류가 다음 버전에는 티어와는 별개로 좀 더 픽률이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다음은 허구 이야기 버전입니다. 망귀인은 S티어에 배치가 되었고요. 이제 화척자가 망귀인에게 밀려서 허구에서는 A티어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허구 한정으로 보면은 사실 이번 허구가 워낙 쉽기는 하지만 망귀인이 조금 더 좋은 것은 사실인데요. 그렇다 해도 티어를 나눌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워낙 허구가 쉬워서 그런 걸까요? 그리고 영사가 SS tier로 올라갔습니다. 개인적으로 영사가 이제는 진짜로 어벤츄린과 완전한 동급으로 봐도 되지 않나 싶네요. 꼭 격특 조합이 아니더라도 이 친구가 워낙 케어 능력이 뛰어나서 약간의 딜 세팅을 섞는 것도 요즘 이야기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망귀인과 너무 잘 맞아서 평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게 상당히 눈에 띕니다. 이번에는 종말의 환영 버전이고요. 망귀인은 SS tier에 배치가 되었는데 이거는 격특 캐릭터인 만큼 뭐 충분히 이해가 되는 티어이겠습니다. 그 이외에는 토파즈와 갤러거가 한 단계씩 하락해서 S tier로 내려왔는데요. 갤러거의 경우에는 좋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영사 어벤츄린과 동등하게 두기에는 무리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한 단계 내려오게 되었고 토파즈의 경우에는 이번 종말이랑 잘 안 어울리죠. 격특 조합이랑 지딜 그리고 경원이 많이 올라온지라 토파즈가 거기에 좀 영향을 받아 내려왔다고 보입니다. 요즘 종말의 환영이 바뀐다, 대폭 개편된다 라는 말이 들리는데 과연 3버전에서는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다음은 중국 지역 종합 티어표입니다. 여기도 큰 변화라기보다는 하위권 티어가 정리된 모습이고요. 우선 신규 캐릭터인 망귀인은 S티어에 배치가 되었습니다. 중국 지역에서는 망귀인을 화척자를 대체할 캐릭터로 소개하면서 기억척자가 나오게 되더라도 격특 조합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캐릭터라고 이야기했는데요. 더불어 여담으로 망귀인이 명전 기준에서도 화척자랑 동급이라는 뉘앙스를 풍겼습니다. 그리고 은랑과 페라가 한 단계씩 하락했는데요. 요게 조금 재밌어서 저도 한번 다룰까 했는데 지금 아케론 조합이 명전 기준에서도 공허를 2명 넣는 것보다 선데이 페라, 선데이 초구 이렇게 넣는 게 더 좋습니다. 꽤나 유의미하게 차이가 나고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페라 은랑에 대한 쓰임이 예전보다 줄어들었다고 판단해서 한 tier씩 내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외에는 루카 서벌이 한 단계씩 상승했고 청작 수상이 한 단계씩 떨어졌고요. 보시면 힐러 실더, 방어형 서포터 쪽에서 불척자 나타샤 링스까지도 D tier로 내린 게 보입니다. 저는 링스를 조금 높게 그래도 무난하게 사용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는 최하위 tier에 배치를 했네요. 이번에는 서양지역 혼돈의 기억 버전 티어표입니다. 망귀인은 S tier에 배치가 되었고요. 프리드웬 측 이야기 중에서 조금 눈에 띄었던 게 망귀인의 잠재력이 상당히 뛰어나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제 중국 지역은 화척자의 대체 캐릭터로 이야기를 한 반면 서양 지역에서는 그 이상을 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추후에 망귀인의 tier가 더 올라가더라도 놀라지 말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더불어 화척자는 현재 같은 tier이지만 추후 망귀인의 평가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라파는 명실상부 망귀인의 최대 수혜자이다 보니까 기존 A tier에서 S tier로 올라왔습니다. 더불어 망귀인과 시너지가 좋은 부트일과 히메코 역시도 계속 지켜보겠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이어서 허구 버전입니다. 지난번에 워낙 크게 tier 변화가 있었던 만큼 이번에는 망귀인만 추가된 정도이고요. 망귀인은 S tier입니다. 이번에 허구가 새로 바뀌었지만 워낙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지금 모이는 자료만으로는 tier를 정하기 어렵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현재 종말이 어렵다고 하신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허구가 쉬워진 건가 싶기도 한데요. 아무튼 계속 허구 자료들을 지켜보면서 추후에 변화가 있으면 그때 적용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종말의 환영 버전이고요. 여기는 그래도 좀 tier 변화가 보입니다. 망귀인은 SS tier에 배치가 되었고 더불어 라파 역시도 SS tier로 올라왔네요. 그리고 초구도 평가가 올라가면서 S tier로 올라왔고요. 전체적으로 이번 종말에서는 캐릭터의 성능 이외에 gimmick 자체가 워낙 중요하게 작용하다 보니까 약점 격파 자체에 능한 캐릭터들과 추공 캐릭터들의 tier가 상승했습니다. 이번에 후반전 gimmick적으로 성능을 보여준 서벌, 헤르타, 맥텍 같은 캐릭터들이 있겠고요. 반면에 아젠티의 경우에는 반대로 이런 gimmick에서 유효점을 얻지 못해 tier가 내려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루카, 삼포, 아스타 하나가 내려왔고 경류도 내려왔죠. 경류에 대해서 해석이 붙었는데 결과적으로 경류가 출시된 시점에서는 우리가 화합 캐릭터들이 많지 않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당시에는 경류가 가진 전백이라는 뛰어난 자버프로 높은 tier를 마킹했었으나 지금은 또 스파클, 선데이 등 좋은 buffer들이 생겼죠. 그런데 경류가 전백이라는 뛰어난 자버프를 가진 대신 이 친구가 계수가 낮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류의 주력기인 한천에 비친 달의 계수가 250%이거든요. 그런데 비소의 경우 주력기가 아닌 그냥 전투 스킬이 200%에 추공이 110%가 붙습니다. 뭐 비소의 필살기는 700%가 넘으니까 말할 것도 없죠. 운리만 보더라도 운리의 간파멸 같은 경우에는 220%에 추가 피해가 432%가 붙거든요. 이렇게 계수에서 차이가 나다 보니까 성능이 뒤처지게 되고 결론적으로 다시 경류가 쓰이기는 힘들지 않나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좋은 해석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도 뭔가 경류가 살아날 요소가 없을지 생각해보게 됩니다. 이제 이 버전도 끝이 다가오죠. 아마 다음 주 주말에 특방이 열릴 것 같은데 그거 많이 기대가 됩니다. 빨리 빨리 좀 3버전이 되어서 기억척자도 보고 싶고 더 헤르타도 보면 좋겠네요. 요즘 좀 텐션이 떨어져서 말이죠. 다음에 또 티어표가 나오면 들고 오도록 할게요. 이상 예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